캠핑을 떠날 때 텐트 설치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일은 이제 그만. 대형 캠핑 텐트 3~8인용 더블 홀 리지 캐노피 포함 제품과 함께라면 캠핑 준비가 훨씬 쉬워집니다. 이 혁신적인 텐트는 빠르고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귀중한 시간을 절약해줍니다. 더불어 넓은 공간을 제공하는 캐노피 덕분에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사용한 후 넉넉한 공간 덕분에 가족들과 편안한 캠핑을 즐겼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효율적인 설치 과정 덕분에 여유롭게 휴식을 만끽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이 멋진 텐트와 함께 캠핑의 새로운 즐거움을 경험해 보십시오. 캠핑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네이처하이크 업그레이드 에어 12Y 면 텐트. 가족과 함께 캠핑을 떠날 때 좁고 답답한 분위기를 벗어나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 텐트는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여 온 가족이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채광창과 굴뚝 덕분에 자연광과 환기가 충분히 이루어져 쾌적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도 공기산이 두껍고 튼튼하여 안정적인 사용감을 갖췄다고 평가받았습니다. 또한 바닥 바늘의 견고함으로 설치가 용이하며 사용하는 데에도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이런 특장점을 가진 이 텐트를 통해 럭셔리한 캠핑 라이프를 경험할 차례입니다. 선택은 이제 귀하의 몫입니다. 트렌디한 캠핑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캠핑의 즐거움을 극대화하는 특별한 선택, BLACKDOG 텐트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캠핑장에서 텐트 설치에 시간을 허비했던 과거는 잊어버리세요. BLACKDOG 야외 퀵 오픈 캠핑 텐트를 통해 쉽고 빠르게 캠핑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2, 3인이 사용할 수 있는 이 텐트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하기에 이상적입니다. 방수 기능으로 비가 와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자외선 차단으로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원터치 설치로 스트레스 없이 여유로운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로부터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방수 성능이 호평받고 있습니다. 이제 BLACKDOG과 함께 새로운 캠핑의 장을 열어보세요.